안녕하세요. 스위치 나들입니다. 이번 영상은 차세대 스위치2와 관련된 소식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하는데요. 아무래도 스위치가 이미 출시된 지 7년 가까이 되었고 성능적인 측면에서도 거의 한계에 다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 이런 소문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우선 이번 소식에서는 하드웨어의 업그레이드와 관련된 소식을 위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래픽 성능의 향상입니다. 지금 가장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소식은 그래픽적인 성능의 대폭 강화입니다. 파이널 판타지 7의 리메이크 버전을 플레이스테이션 5와 동등하게끔 보이는 그래픽 수준으로 이식할 것이란 소문이 돌았는데요. 다만 이 소식은 신빙성이 떨어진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다만 CPU와 GPU 모두를 엔비디아의 칩셋을 적용할 것이란 소문이 거의 확정적인 것 같은데요. 이를 기반으로 upscaling 기술인 DLSS를 이용하여 플레이스테이션 5와 동등한 수준으로 보이게끔 할 수도 있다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어디까지나 소문인 만큼 조금 더 지켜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디스플레이와 관련된 루머입니다. 앞서 전해드린 그래픽 사양의 업그레이드와 같이 성능의 대폭적인 향상으로 인해서 가격 인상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가격 인상폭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디스플레이 사양은 LCD를 적용할 수 있다는 루머입니다. 실제로 올해 5월 샤프의 실적 발표에서 이와 같은 언급을 했다가 바로 삭제하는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위 호환에 대한 루머입니다. 지금까지 나온 루머들을 정리해보면 하위 호환의 가능성은 매우 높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근거로 닌텐도의 디지털 매출의 실적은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고 닌텐도 사장인 후루카와 씨가 정기주주총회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차세대 기기를 연상시키는 발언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영상 끊지 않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발전된 모습으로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노력을 하겠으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스위치 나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